님 왜 제 근처로 와요?
어?
아니, 왜 제 근처로 옵니까?
아니, 난 그냥 딜을 하는 것 뿐이에요.
아니, 제가 그 둥근 바닥에 걸렸는데 님이 왜 제 근처로 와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대포를 준비하겠습니다. 대포 준비됐습니다. 저 짐승을 조각냅시다.
봐봐, 이거 걸려있는데 님이 왜 제 근처로 와요? 아!
어?
역시 데스실링이구만.
어? 저기요. 이게 뭔 아니, 대포 안에 타고 있었는데 이게 뭔 일이야?
역시 데스실링. 지금이야!
대포 안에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대포 안에 들어가면 내가 터지는구나.
지금이다. 지금이야.
<laughs> 여러분, 대포 타지 마세요. 제가 터지네요.
지금이야.
이게 뭔 일이냐.
<laughs>
저 전부 없어요?
이겼다. 이거 진짜 이겼다. 이거 막내 아니에요? 참고로?
막내.
이겼다 이거.
<laughs> 야, 이거 대포 뭐냐.
<laughs> 이겼다 이거. 네, 어디서, 네? 테스님, 뭐, 다음부터, 아이고, 나에게 준 중이님 아님, 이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자, 이겼습니다, 제가.
비긴 거지, 그럼.
뭘 비겨요.
야, 왕의 안식처에서 나한테 졌잖아.
그땐 그때고, 지금은 다릅니다, 지금. 네?
야, <laughs> 그런 게 어딨어.
그 과거 일 언제까지 들척이실 거예요, 이거. 예?
겜전님 어서오세요.
언제까지 그 과거 일 들척이십니까?
너무 공약이 완벽한데. 자, 여러분들, 그 보랄러스 공성전에 가시면은 대포를 타지 말라고 제가 직접 타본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궁금하잖아. 대포 딱 이렇게 탈 수 있어. 그럼 타보게 되잖아요. 자, 타게 되면은 안에서 터져서 죽는 거예요. 타지 마세요.
누군지 알겠다. 방금 여러분 봤죠? 저 그 둥근 거 이제 나왔을 때, 이제, 그 둥근 거 나왔을 때 100% 내려야 돼. 안 내리면 같이 터지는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대포한테 후딱 쏘고 빤스.
방금 저 둥근 거 대포 쏘잖아요. 근데 그때 대포 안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대포 안에 있으면은 시야 자체가 너무 좁아져. 그냥 사라진다고 보면 돼. 이분 편하게 누워있으신. 자, 여러분, 누쓰자는 뭐다? 과학이다.
아, 나 누울까?
<laughs> 이제 와서 너무, 너무 늦지 않았어?
<laughs> 누울까, 나도?
자, 여러분들에겐 과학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 뭔데 이렇게 아프지? 뭐, 시몬스 신데요?
누쓰자는 과학이다.
아, 제발 힐 좀 주세요, 사장님. 나 진짜 제발 한 번만 힐 좀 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제발 좀 잡아주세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나 힐 한 번만, 진짜.
누쓰잔데? 누쓰잔데 잡아주세요, 제발.
사장님! 나 힐 한 번만, 제발. 아니, 힐을 안 줘!
발사 준비 완료.
아, 근데 깼어?
잠깐만, 님도 누쓰자야?
깼네?
<laughs> 잠깐만, 님도 누쓰자라고?
누쓰자! 와, 누쓰자!
수고한 아제레이트. 얼라이언 보랄러스와 똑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해주겠네.
누쓰자입니다. 여러분, 누쓰자는 뭐다? 뭐 사진님 뭐다 이거?
과학이다.
과학이다. 여러분, 시몬스 침대 같은 겁니다. 뛰어야겠다.
무기 나오나 설마? 근데 이거 룻은 어디서 하냐?
봤죠, 여러분? 지금 2인 거 봤죠? 네. 룻 어디서요? 아, 여기 있다. 먼저 먹겠습니다! 아, 무득. 샷. 사진님 하나 주셨고.
Yes! Yes!
와, 진짜 이게 게임이야, 진짜?
여러분, 누쓰자는 뭐다? 과학이다!
와, 여러분, 이게 게임이야?
누쓰자는 과학이다!
와, 게임이야, 진짜 이게. 와, 진짜 내가, 와, 이게 게임이야?
여러분, 박수!
아, 이 게임 접습니다.
박수!
안 되겠어. 이 게임 접습니다, 여러분들. 접으러 갑니다, 이 게임. 와, 이게 게임이라고, 이게? 와,
누쓰자는 뭐다? 과학이다!
와, 테스실링 했네, 진짜. 와.
테스실링. <laughs> 뭐 임마?
와, 테스실링 해버렸다, 진짜. 와, 이게 게임이야?
박수, 여러분.
와, 진짜 이게 게임인가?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아유, 딜 대결 진 거 괜찮아요. 무기 먹었으면 됐어. <laughs> 딜 대결이 뭔 상관이야. 내가 무기 먹었으면 된 거지.
와, 진짜 병득론 진짜 진리다, 진짜. 와. 자, 저도 350 먹었습니다.